정치권에서 특검은 언제나 뜨거운 단어다. 통상 권력형 비리 의혹이 제기될 때 야당이 검찰 수사를 불신하며 꺼내드는 카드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집권 여당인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에서조차 검찰이 아닌 특검을 고집한다는 사실이다. 이는 단순한 수사 방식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 셈법이 깔린 행위다. 첫째, 민주당은 검찰을 대통령의 방패막이로 규정하고 있다. 윤석열 정부의 검찰은 제 식구 감싸기를 할 것이란 불신을 부각시키며 스스로는 공정성을 요구하는 쪽에 서려는 것이다. 둘째, 특검 요구는 명분 쌓기 전략이다. 정권이 떳떳하다면 특검을 피할 이유가 없다는 프레임은 야당 시절뿐 아니라 여당이 된 지금도 유효하다. 셋째, 특검은 사건을 단순한 개인 비리가 아니라 정권의 도덕성 문제로 확대하는 효과가 있다. 대통령과 영부인의 이름이 직접 오르내리는 특검은 정치적 무게감이 다르다. 또한 특검은 장기전의 도구다. 도입과 운영 과정에서 몇 달씩 시간이 걸리므로 민주당은 그 기간 내내 국민의힘을 압박할 수 있다. 조국혁신당, 정의당 등 다른 야당과의 연대 명분도 확보된다. 결국 특검은 수사의 도구라기보다 정치의 무대장치에 가깝다. 민주당이 특검을 고집하는 이유는 명백하다. 검찰을 불신하는 이미지를 각인시키고 정권 책임론을 키우며 내년 지방선거까지 장기적 정쟁의 불씨를 유지하려는 정치적 계산이다. 수사의 공정성을 앞세우지만 그 속에는 권력투쟁의 날선 이해관계가 교차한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